안녕하십니까. 경남 고성 연화산에 있는 옥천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옥천사는 신라 문무왕 16년 676년 의상대사의 화엄십찰의 하나로 창건했다고 사적기에 되어 있지만, 이는 의상대사가 태백산 부석사를 창건한 것을 차용한 것에 불과하다고 추측합니다. 이곳 고성은 소가야국의 수도였던 점을 들어 만법기일의 화엄종 이념으로 통일신라 왕국의 사상적 통일을 이루고자 했던 의상대사의 주목을 받았을 것이며, 이곳 비슬산은 연화산의 옛 이름입니다. 비슬산의 의상대사 서거 702년 전인 통일신라 초기에 창건되지 않았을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화엄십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통일신라 시대 화엄종을 정교한 10대 사찰을 화엄십찰이라 합니다. 최치원이 찬술한 법장 화상전을 보면 중악, 공산의 미리사, 남악, 지리산의 화엄사, 북악, 태백산의 부석사, 강주 가야산의 해인사와 보광사, 웅주, 가야 협의 보원사, 계룡산의 갑사, 양주 금정산의 범어사, 비슬산의 옥천사, 전주 모악산의 국신사, 한주 부아산의 청담사 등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외 삼국유사 의상전교조에도 화엄십찰 중 6개 사찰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 중 5개 사찰은 법장 화상전에 나온 사찰, 부석사, 해인사, 옥천사, 범원사, 화엄사이고, 나머지 한 개 사찰은 원주의 비마라사입니다. 여기서 화엄십찰의 10이라는 숫자는 반드시 10개 사찰을 뜻하는 것이 아니고 10을 만수로 생각하여 화엄십찰이라고 한 듯 합니다. 연화산 옥천사는 대한불교 조계종 제13교구본사인 쌍계사의 말사입니다. 670년 문무왕 10년에 의상이 창건하였습니다. 1208년 희종 4년에 보조국사가 수순사의 법석을 물려주려 하자 그 뜻을 뿌리치고 이곳으로 들어와서 자취를 감추었던 혜심이 중창하였습니다. 임진왜란 때 전소된 뒤 1639년 인조 17년에 학명과 의호가 중창하였으며 1883년 고종 20년에 용성이 중건하였습니다. 1919년에는 용호가 이 절의 강사를 있으면서 세진교를 놓은 것을 비롯하여 두 차례 정수하였습니다. 현존하는 당우로는 대웅전을 중심으로 앞에 자방류, 좌측에 신금당, 우측에 정묵당이 있으며 그 밖에 1985년 경상남도 문화재자로 지정된 고성 옥천사 명부전과 금당, 팔상전, 나한전, 산신각, 독성각, 칠성각, 객실 등이 있습니다. 건물 하나하나가 큰 규모로 보이고 있고 가람의 지붕이 마치 연꽃 무늬처럼 배열되어 있어 규모 면에서 본사인 쌍계사를 능가하고 있습니다. 중요 문화재로는 1968년 보물 제495호로 지정된 청동북, 그러니까 임자명 반자입니다. 비롯하여 1972년 유형문화재 제53호로 지정된 자방루와 유형문화재 제60호로 지정된 반종, 1974년 유형문화재 제132호로 지정된 대웅전, 1994년 유형문화재로 지정된 고성 옥천사 소장품 등이 있습니다. 임자명 반자는 보물 제495호로 고려시대에 청동으로 만든 북이고, 자방류는 유형문화재 제53호로 지은 지 300년이 넘는 우한 건물로서 이 절의 품위를 한층 더 높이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큰 법고와 자방류 앞들에 하얀 화강암으로 다듬어 세운 청담의 사리탑이 있습니다. 이 절은 청담이 처음 출가한 사찰이기도 하며 고려 말의 요성 신돈이 노비로 살았던 절이기도 합니다. 절의 일원이 1994년 경상남도 기념물 제140호로 지정되었습니다. 부속 암자로는 백련암, 청련암, 연대암 등이 있고 절 안에는 옥천 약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연화산 옥천사로 되어 있는 일주문이 있습니다. 일주문은 사찰에 들어가는 첫 번째 문을 독특한 양식으로 세운 것은 일심을 상징하는 문입니다. 신성한 가람에 들어서기 전에 세속의 번뇌를 불법의 청량수로 말끔히 씻고 일심으로 진리의 세계로 향하라는 상징적인 가르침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천왕상을 모신 천왕문이 있습니다. 두 번째 문입니다. 옥천사 앞뜰에는 청담 대종사를 기리는 부도비와 사리탑이 모셔져 있습니다. 해방 후 교단 정화와 불법 중흥에 앞장선 청담 스님은 옥천사에서 출가하셨습니다. 청담 스님은 1902년에 태어나셔서 1971년에 열반에 드셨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외색으로 물든 불교를 청산하여 민족 정기를 바로 세우겠다는 일념으로 불교 정화운동을 주창하여 그 선봉에서 활약하였습니다. 성단 정화를 통한 불교의 정통성 회복과 불교 현대화에 대한 구체적 방안을 제시한 큰 스님이십니다. 근시에 불교계의 큰 지도였던 청담대선사는 서울의 삼각산 및 조선사에서 입적하였습니다. 진주 출신으로 암울했던 일제시대 민족의 아픈 현실을 체험, 상구보리 하중생의 큰 뜻을 품고 1926년 경남 고성군 옥천사에서 입산하여 1927년 박한영 선사의 수계로 승려가 되었다고 합니다. 탑비의 특이한 서체는 오대산 월정사 조실 스님으로 계시다 열반하신 선지식 단오 대종사의 글씨라고 합니다. 옥천사의 범종각은 불전사문을 모신 1층 단층인 범종각입니다. 불교 사찰에서는 새벽 예불과 저녁 예불 때에 사용됩니다. 이들은 소리로서 부름을 전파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범종은 지옥의 중생을, 법고는 축생의 중생을, 구름 모양의 운판은 허공의 중생을, 나무로 만든 물고기 형상의 목은 수중의 중생을 제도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당우는 산문을 들어서서 좌측편에 위치하는 것이 일반적인 통례입니다. 옥천사의 자박루는 보제루입니다. 보통 들에서 하는 보제루인데 들어가는 문이 누아진입이 아니고 왼쪽으로 돌아서 계단을 통해서 올라갑니다. 그리고 자박루란 꽃다운 향기가 점점 불어난다는 말이며 불도를 닦는 누각이라는 뜻입니다. 자박루는 1764년 영조 40년 내원대사가 처음으로 지었으며 1888년 고종 25년에 중수한 누각으로 경상남도 유형문화재 제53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대들보 6개 중 왼쪽에서 네 번째에는 하늘을 나는 아름다운 비천상이 쌍방으로 그려져 있고 세 번째에는 비롱이 그려져 있습니다. 4개의 기둥 중 2번, 3번의 기둥머리에는 용두가 쌍방으로 조각되어 있습니다.
자방루는 정면 7칸, 측면 3칸의 규모이며 단층 팔짝 지붕입니다. 기둥 사이를 모두 두터운 문으로 막고 오직 앞마당과 면하는 전면만을 개방하여 큰 성채를 베풀게 합니다. 건물 내부는 화려하게 장식했습니다. 이러한 건물 형식은 단순히 불교 신도를 위한 설법용이나 불구를 두기 위한 공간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자방루는 대웅전 맞은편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옥천사의 대웅전은 1974년 경상남도 유형문화재 제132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정면 3칸, 측면 2칸인 다폭에 외 삼출목의 팔짝 지붕 건물입니다. 동향을 취하고 있고 좌측에 적묵당을, 우측에 탐진당을 각각 배치하고 맞은편에 자방루를 두어 아늑한 마당을 형성하였습니다. 대웅전 바로 앞에는 개불대가 세워져 있습니다. 건물 내부의 천장은 2단으로 된 우물천장을 구성되었고 경주 옥석으로 만든 석가모니 불과 문수보현의 협시보살을 모신 불단 뒤에는 후불탱화가 걸려있으며 실내에 놓인 작은 종은 1708년 무자의 기념형이 있습니다. 단층에 팔각 지붕을 갖춘 목조 기와 건물로서 단층으로 채색하였으며 조선시대의 전형적인 사찰 법당의 모습입니다. 옥천사에 옥천샘이 있습니다. 옥천사라는 이름은 이 절의 대웅전 뒤에 사시사철 마르지 않고 맑은 물이 샘솟는 경내의 옥천샘에서 비롯되었다고 합니다. 옥천샘의 물은 위장병과 피부병에 좋다고 합니다. 1948년부터 샘 위에 옥천각을 세워 보존하고 있습니다. 팔상전은 석가모니 부처님의 일생을 8폭의 탱화로 그려 모신 전각입니다. 16나한전입니다.
고성 연화산은 고성읍에서 서북쪽으로 12km 떨어진 곳에 있는 산으로 산세가 연꽃과 닮았다 하여 연화산이라고 이름 붙여졌습니다. 원래 이름은 비슬산이었으나 조선 인조 때 지금의 명칭으로 바뀌었으며 옥녀봉, 선도봉, 망성봉의 세 봉우리로 이어져 있고 높이가 524m로 높은 산은 아니지만 울창한 숲과 깊은 계곡 등 자연경관이 수려해 많은 등산객이 찾고 있는 곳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종이 위에 산을 그려도 바람은 바람은 그릴 수 없어. 벽을 향하여 참선하는 님의 모습 그려도 마음은 마음은 그릴 수 없네. 솔바람이 우잠을 깨우는 산사의 바람 소리가 들릴 뿐 마음은 그 어디에도 없더라. 내 영혼 깊은 곳에 사시는 산사의 바람 소리, 산사의 바람 소리.
해저물고 달이 뜬 산사에 가냘픈 촛불이 바람에 바람에 거칠 흔들리고 달빛이 창문에 배이니 소나무 그림자 파도처럼 파도처럼 출렁이네. 솔바람이 우상을 깨우는 산사의 바람 소리가 들릴 뿐 마음은 그 어디에도 없더라. 내 영혼 깊은 곳에 적시는 산사의 바람 소리, 산사의 바람 소리.
가슴 타는 날에 잠 못 들고 이리저리 뒤척인 것은 만지면 터질 것 같은 그리움으로 가을 타는 여자인가 봐. 모든 것이 채워져도 빈 것 같은 허전함이여. 빨간 단풍잎 떨어진 길을 추억 밟으며 걸을 때 치맛자락 맴도는 한 줄기
바람에도 가을은 아픔이더라. 눈물 나는 날에 잠 못 들고 이리저리 헤매인 것은 만지면 터질 것 같은 그리움으로 가을 타는 여자인가 봐. 모든 것이 채워져도 빈 것 같은 허전함이여. 노란 은행잎 떨어진 길을 추억 밟으며 걸을 때 치맛자락 감싸는 서늘한 바람에도 가을은 겨워 가더라. 치맛자락 감싸는 서늘한 바람에도 가을은 겨워 가더라.